인벤티지랩 쪽에서 굉장히 야심찬 이야기를 해서 여쭤보고 싶었어요.
네. 네.
이 정도면 뭔가 일라이릴리에 맞설 만큼의 기술력, 가장 비만 약 시장에서 주목을 할 만하다.
네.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아, 일단 경구용 쪽으로 간다 그러면 이
네, 많이들 기다리셨던 빅터뷰 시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시장 분위기 보면 제약바이오 산업에 대한 질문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빅터뷰 시간에는 특별한 분 모셔서 보다 깊은 이야기 그리고 어, 주목할 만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진 임플바이오 대표님 오셨습니다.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요즘 많이 바쁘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laughs> 많이 바빠지고 있습니다.
음, 아까 저희가 방송 전에 좀 이야기를 하기도 했지만 주변에서 많이 제약바이오를 보는 시선이 달라지신 거를 느끼신다고.
네. 어, 이제 바이오에 대해서 어, 공부를 많이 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맞아요.
예, 바이오를 공부를 해서 될까? <laughs> 그런 생각들을 과거에는 많이 했잖아요.
네.
최근에 국내 기업들도 뭔가 기술 수출도 하고 있고, 어, 이제 우리가 같이 협업을 할 수 있나?
맞아요.
이렇게 생각했던 빅파마들, 우리나라도 뭔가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어, 조금씩 풀려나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큰 그림 잡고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그 포인트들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어, 일단은 좀 큰 테두리부터 보려고 해요.
음, 네.
관세에 대해서 일단 짚고 가려고 하는데 이게 먼저 궁금해요.
음,
미국에 생산 기지가 없는, 그러니까 뭐 삼성 바이오로직스나 경우에는 대비를 지금 뭐 자본력은 있지만 안 하고 있는데 이걸 우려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지금은 미국의 기반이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하고 들어가야 되는지 궁금하실 것 같은데.
네. 네. 음. 네. 예. 아마 심각하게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이 고민하고 있을 겁니다.
네.
의약품 생산 공장을 뭐 지어라 그래서 그냥 들어가서 하루 만에 짓는 것도 아니잖아요. 시간이 한 사 년, 삼 년 이렇게 걸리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 트럼프의 임기 동안 잘 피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가볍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최근에 빅파마들은 그런 모습이 아니에요. 지금 발표한 것만 천육백억 달러에 이릅니다.
음.
바이든 행정부 때 빅파마들이 투자했던 게 이백삼십육억인가 밖에 안 돼요. 일곱 배 정도를 하겠다라고 서너 달 요 사이에 공약을 한 거예요. 미국의 초당적인 생각도 이 중요한 생산시설은 무조건 가지고 들어와야 된다는 생각인 거죠.
음.
그리고 이거는 양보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읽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어.
어, 그래서 지금 뭐 일라이 릴리라든가 머크, 뭐 노바티스 해서 전부 다 아, 이제 그 순차적으로 대규모의 뭐 한 기업당 한 오백억 달러 그러면 칠십 조가 넘잖아요.
네.
이거를 몇 년에 걸쳐서 하겠다라고 하는데 진지하게 하는 거고, 따라서 국내 기업들이 아직까지는 피해라든가 이런 건 아닌데, 예, 향후에는 아주 진지하게 고민할 가능성이 커요.
없어요. 네.
무서운 거는 세제 개편입니다. 그러니까 들어와서 하면은 혜택을 줄게, 그리고 인센티브를 줄게라는 거예요.
음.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도 고민하는 게, 어, 계산을 해보니까 국내에서 하는 게 더 뭐 세금을 감안하더라도 유리할게, 유리한데, 예, 이런 거죠.
인건비도 있고, 네.
예, 따라서 아, 아마 그 심각하게 고민하고 미국 안에 공장을 짓는 것은 아마 대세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 그러면 지금 딱 지금 구간에서 어, 관련 기업들을 투자해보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 리스크는 크지 않다.
음. 음.
어차피 흐름이기 때문에 라고 해야 될까요?
네.
뭐 로열티만 지불하는 경우는 관세 영역에서 벗어나긴 하잖아요. 뭐 미국 매출 비중이 높지 않아도 그렇고요.
네. 네.
그걸 고려해야 되나요? 아니면 그거는 제외로 하고 생각해도 되나요?
오늘 미국 머크의 실적 발표가 있는데요.
네.
있었는데 대단히 중요한 그런 힌트를 제공을 했습니다. 뭐냐면, 아, 미국 머크에서 올해 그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의해서 어, 영향을 받을 것이다.
음.
아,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 규모를 추정을 했는데 이억 달러예요. 예, 이억 달러 정도인데 이 회사가 아, 올해 예상되는 영업이익이 뭐 매출액은 훨씬 더 큰데 영업이익이 한 이백사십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
아, 네.
그러면은, 어, 일 퍼센트가 안 되는 손실인 거죠.
그렇게 생각보다 네.
생각보다 아, 견딜만 하네.
어,
복합적으로 어떤 영향을 받을지는 모르겠는데 아, 계산을 해보니 아주 그렇게 심각하거나 클, 크지는 않다라는 게 안도감을 준 거죠.
음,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씨디엠오는 장기적으로 수주를 받아요.
음.
오늘 수주를 받더라도 뭐 내년부터 시작을 서서히 생산을 시작을 하는 거죠. 아, 따라서 아, 단기적인 영향은 의외로 굉장히 작을 수가 있다. 아, 중장기적인 건 두고 봐야 된다라는 거죠.
봐야 되는 거는 학회일지 딱 저희가 오늘 녹화일 기준으로 이제 주말 동안 어, 하, 암학회 이야기가 나올 거고 그리고 한 달 뒤가 종양학회 맞죠?
네, 예. 네, 예.
그러니까 학회 모멘텀을 타고 한 달 넘게 지금 달려갈 수 있는 구간이라 궁금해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주목도를 높여야 되는 기업이 있다면 구두 발표인가요?
네.
아니면은 뭐 단계가 따로 있을까요?
네, 어, 이제 구두 발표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어.
중요하니까 구두 발표할 기회를 갖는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음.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 브이알엔 일십일 같은 아, 그 물질은 아, 기대감이 굉장히 많고 이, 그 좀 뭐 어렵게 얘기하면 이지에프알 관련한 돌연변이가 이제 폐암에 있고, 돌연변이 그 이제 바이오마커와 돌연변이가 생기면 계속해서 돌연변이가 생길 때마다 어, 이제 기존의 치료제를 투여를 하더라도 내성이 생겨서 잘 듣지를 않는 거예요.
음. 네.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삼 차, 사 차, 사 차까지 돌연변이가 생기는데 사 차 치료제로 어, 이제 주목받는 그런 치료제입니다.
음.
그러니까 폐암이 가장 환자가 많아요. 글로벌리.
그래서 폐암 시장이 제일 큰 거군요.
그렇죠. 어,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이지에프알 돌연변이기 때문에 시장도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주목할 만한 그런 회사다라는 측면, 그 다음에 이 물질이 뇌로 잘 들어가요.
아. 네. 음. 네.
어, 그래서 뇌로 들어가면 뇌로 전이된 환자들을 잘 치료할 수 있다라는, 그래서 뇌 투과도가 대단히 높아요.
아. 높아요? 아.
아, 그래서 그런 두 가지 측면에서 관심을 갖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아마 피삼백이라는 아, 단백질을 타겟팅하는 티피디입니다. 그러니까 단백질 분해제로 타겟팅해서 가는 물질입니다.
음.
그런데 티피디 같은 경우에는 어, globally 임상 단계가 아주 높질 않아요. 그래서 초기 단계의 물질이라도 데이터가 잘 나오면 관심을 끌 수밖에는 없는 거죠.
어. 아, 그러면 꼭 우리 생각에는 임상 삼 상이 임박해야만 주목을 받는다, 그게 아니라, 그런데 약간 희귀성이 있고 아직 시장성이 있으나 많이 진입이 안 된 경우에는 초기 임상이라고 하더라도 주목을 받을 수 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왜 앞서 나가는 약물들이 없으니까 어, 다 임상 일상이나 지금 임상 일상 그 뭐 티피디나 아니면 티피디를 달고 있는 디에이씨라든가 에이디씨에다가 티피디를 달고 있는 아, 디에이씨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기껏해야 임상 일상 단계를 열심히들 다 하고 있는 단계니까 전임상 단계를 뭐 우리가 데이터가 잘 나왔다 그러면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음. 어허.
그리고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이 티피디를 한번 그 차세대 먹거리를 잘 해보겠다 이렇게 점 찍, 예, 점 찍었거든요.
블록버스터까지? 아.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도 이 데이터가 좀, 어, 의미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유한양행도 참여를 하면은 여기는 뭐 기다리는 게 아니라 바로 블록버스터 이야기 나올 수 있는 거 아닐까요?
네. 아, 유한양행이요.
<laughs>
<laughs> 유한양행도 아, 전임상 단계, 아직은 초기 단계입니다.
아, 초기 단계 걸 발표하는군요.
예, 초기 단계를 발표를 하는 거고요. 여기는 에이비엘 바이오하고 협업해서 에이비엘 바이오의 플랫폼 기술인 그랩바디 T라는, 그러니까 포원비비, 아, 이제 좀 <laughs> 약간 어려워지는데요.
아. 네. 네.
아, 암세포와 T세포를 연결하는 겁니다. 그래서 암세포하고 T세포가 만났을 때만 어, 열심히 이제 작동을 하도록 예, 하는, 예, 맞습니다.
음. 작동을 하도록, 면역작용을 하도록. 음.
그래서 어, 이 포원비비 플랫폼을 가지고 허투를 타겟팅, 그러니까 암세포의 허투를 타겟팅하고 한쪽 팔로는 암, 그 이제 T세포의 포원비비를 타겟팅하는 겁니다.
투를 타겟팅하고. 음. 아.
그러면 여기에 암세포가 있으니 열심히 작동을 해라라는 그 중간 매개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음, 네네.
예, 어렵지 않죠. 두 개의 팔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어, 가지고 있다. 어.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지에프알이라는 아, 이제 아까 폐암 세, 예, 예, 그 유전 돌연변이가 많이 생기는 어, 어, 이지에프알을 타겟팅하고 한쪽 팔로는 포원비비라는 그, 저, 그 T세포의 아, 단백질을 타겟팅합니다.
네. 네네. 많이 생기는? 음. 네.
그래서 매개를 하는 거죠.
어. 아.
그래서 어, 이제 전임상 단계, 동물 이, 임상 단계까지 아마 데이터가 잘 나오고 그러면은 그 다음 단계로, 임상 단계로 넘어가는 거죠.
네. 음.
그래서 어, 이렇게 전임상 단계에서도 어, 최근에 각광을 받는 뭐 이제 이중 항체라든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에스케이바이오팜의 티피디 이런 것도, 그 다음에 펩트론도 아, 굉장히 재미있는 modality를 발표를 해요.
음. 어떤 거 발표하나요?
어, 아이이피라고요.
네.
어, 이제 에이디씨라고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네, 결합하는.
네, 결합하는 겁니다.
네.
암세포에 타겟하고 결합하는 겁니다.
네, 요렇게.
네, 주사를 하게 되면 암세포에 타겟팅하는, 어, 타겟팅을 항체가 찾아가게 되고요.
<laughs>
항체와 결합하는 순간 내포작용에 의해서 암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암으로 들어가야 작용을 하는 거거든요.
음. 네.
그런데 암세포로 조금 더 잘 들어가도록 내포작용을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어.
그러니까 결합했을 때 조금 더 위에서 눌러서 암세포 안으로 에이디씨가 잘 들어가도록 꾹 눌러주는, 예, <laughs> 눌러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머리에서 이렇게 들어가라, 이렇게. 어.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최근에 이 에이디씨가 각광을 받고 있지만 에이디씨에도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어요.
그래요?
예, 그래서 에이디씨의 문제점들을 개선하는 쪽으로 연구 개발들이 많이 되고 있고 빅파마들이 관심이 많은 거죠.
네. 어. 네.
그래서 그 중에 하나가 이 아이이피, 그 다음에 한 개의 결합 부위를 잡는 게 아니라 이중항체, 이중항체에다가 에이디씨를 결합하는 이중항체 에이디씨, 그 다음에 어, 세포 안으로, 암세포 안으로 들어가서도 조금 더 작동을 잘 하도록 어, payload, 약물을 두 개를 넣는 거예요.
여러 가지 한꺼번에요?
예, 암세포를 보다 잘 죽이기 위해서 어, payload를 두 개를 달아가지고 에이디씨에 들어가는, 이렇게 다양하게 에이디씨의 약점을 보완하는 쪽으로 어, 연구 개발들이 많이 되고 있고요.
음. 네. 아. 나온 데이터. 음.
그런 측면에서 지금 이 에이에이씨알이 아, 각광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여기에 나온 기업들이 이제 오월 말 아스코까지 참여하는 기업도 꽤 있을 텐데 궁금한 부분은 여기에서 뭔가 결과가 나온 이후에는 시장의 반응이 더 보통 뜨거워지는 편인가요?
네.
왜냐하면 전임상 기간에서 주목을 받았으니까.
네.
아니면 이것도 세론으로 약간은 좀 시들해지는 편인가요?
어, 일단은 한번 학회가 끝나고 어, 이제 관심이 시들해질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이 회사들이 이 중요한 기술을 빅파마에게 기술 수출하느냐, 그 가능성입니다. 그래서 향후에는 여기서 나온 회사들이 큰 주목을 받았고 그 안에서, 어, 이제 그 빅파마들과의 궁금, 이제 질의도 많았고 앞으로 아, 우리 한번 논의를 해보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올 겁니다.
아, 음, 네.
그러면 그런 얘기들이 점차 진행이 되고 그 중에서 또 기술 수출을 하는 업체들이 반드시 생-, 생길 겁니다.
생기고.
지금 제가 말씀드린 기술들은 globally 많이 개발이 많이 되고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빅파마들이 관심을 과거에는 어, 그냥 남들이 하는 거 우리나라들이 쫓아하다 보니까 그냥 가급적이면 미국에 있는 회사를 픽하지라고 생각을 해도 큰 틀림이 없죠. 그런데 우리나라 회사들이 어, 남들이 하지 않는 거를 독특하게 잘하는 분야들이 자꾸 생기는 겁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잘한다는 거는 globally 잘한다라고 보셔도 되는 거죠.
인정. 기술 수출에 대한 이야기는 잠시 후에 또 해보고요. 비만 먼저 이야기 좀 해볼까요?
네.
펩트론도 언급을 해주시긴 했는데 이게 궁금해요. 비만 치료제 시장이 경구용으로 <laughs> 시작했다?
네.
다시 경구용으로 돌아가는 건가요?
맞아요. 네.
왜 이렇게 먹는 약에 대해서 시장이 더욱더 환호하는 건지 일단 궁금해요.
예. 네. 먹는 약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치료 효과가 별로였던 거죠.
아, 그래서 주사 제형으로.
일일 주사 제형으로.
네.
그러다, 그러다가, 어, 주 일 회가 나오니까 야, 이거는 그 살도 더 많이 빠지고, 그러니까 과거에 이제 칠 퍼센트 빠지는 주사제에서 그것도 불편하게 하루에 한 번씩, 여기에서, 어, 십오 퍼센트 정도 체중이 빠지는데, 어, 일주일에 한 번만 주사를 해도 돼.
네.
이러니까 약가가 비싸더라도 열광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그러다가 아, 이 주사를 맞는 거는 좀 불편한 것 같아. 그러니까 경구용으로 이제 가자라고 하는 거죠.
음.
그래서 경구용으로 전부 다 지금 만들려고, 어, 이제 그 기술들을 다 도입을 하고 이러는 추세고요.
네네. 음.
어, 경구용 빼고 또 한 가지 추세는 근육이 빠지지 않는.
아, 그러니까 살이 빠지는 이거의 약점은 근육도 함께 빠지는 건데 국내 업체가 있나요?
네. 네, 예.
여기에 대해 연구를 하고 있는?
어떤, 어, 네, 근육은 올릭스가 기술, 일라이릴리의 기술 수출을 한 거죠.
근육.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경구용 쪽에 아주 그 이제 지속형, 그러니까 아, 그 경구용이라 하더라도 장기로 하는 게 훨씬 더 편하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매일 먹는 약보다는 일주일에 한 번씩, 뭐 한 달에 한 번.
음.
그래서, 어, 이제 경구용으로 가면서 경구용으로도 중장기적으로 가고, 주사형도 한 달형으로 하면은 뭐 괜찮은 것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위고비 같이요?
매일 먹는, 그, 어, 위고비나 아니면 일라이릴리가 한 달 제형으로 지금 개발도 하고 있고 그런 거거든요.
아.
그래서 주사형은 조금 더 길게, 그 다음에 경구용은 하루에 한 번씩, 뭐 그런데 이제 먹는 거다 보니까 그렇게 불편함을 덜 느끼는 거죠.
네.
그래서 환자의 편리성을 증대시키는 방향으로 아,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일라이릴리가 모든, 모든 조건에서 가장 앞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경구용도 그랬고 피하 주사형도 일이고 다.
네, 그 다음에 근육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아, 일라이릴리의 경쟁력은 향후에 이천삼십 년대 중반까지도 계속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면은 이 비만 쪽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뭐 노보노디스크에 대해서는 생각 많이 안 하셔도 괜찮은 건가? 이미 주도권이 넘어간 건가요?
예, 네, 넘어갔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대부분 모든 단계를 일라이릴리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 일라이릴리의 일일 일 회 경구용 치료제 오포글리프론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말에 엔디에이를 제출해요.
네.
신약 승인을 내주십시오 라고 에프디에이 제출을 하고, 내년부터는 이게 임상 삼 상이 잘 나왔어요.
어. 네.
데이터가 매우 잘 나왔고요.
맞아요, 맞아요.
어, 아, 비엠아이, 그러니까 뚱뚱함을 측정을 하지 않습니까? 비엠아이 이십칠 이상인 환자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백 킬로그램가 넘는 환자들에 대해서 어, 이제 한 십오 킬로그램, 십오 퍼센트 정도, 음, 예, 감량이, 아, 되는 데이터를 임상 이 상에서 보여줬고요.
감량? 어.
요번에 데이터를 보시고, 요번 데이터가 임상 삼 상이 나왔는데 그 데이터를 보면은 한 팔 퍼센트 정도 빠진 걸로 나와요.
음.
그런데 그거는 같은 조건으로 보시면 안 됩니다. 체중이 구십, 구십 킬로그램 정도 이상인 사람들을 대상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보다 엄격하게 기준을 낮춘 겁니다.
꽤 하신 거군요. 네. 아.
그런데 임상 삼 상에서는 다시 비엠아이를 이십칠로 올-, 올려요. 그러니까 백 킬로그램 이상.
음.
그러면은 임상 이 상 때처럼, 어, 한 십오 퍼센트 감량하는 효과가 납니다. 그러니까 일일 일 회 경구용으로, 어, 이제 신약 승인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고, 내년부터는 물량 공세가 나올 겁니다.
쌓아놓을 수 있잖아요, 알약을.
맞, 맞습니다. 이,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게요.
네.
일일 일 회 경구용인데 일일 일 회 경구용이 알약으로 나오는데 저분자 화합물입니다. 그러니까 공장에서 막 찍어내요.
어.
화학물처럼.
아, 그렇네요. 일반 의약품처럼 그냥 되는 거네요.
똑같습니다. 아스피린처럼.
음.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만드는 지금 그 경구용 제형들은 펩타이드 형태예요.
네.
그러니까 단, 짧은 단백질입니다. 이게 가격 경쟁력이 차이가 뭐 이십 배, 오십 배까지 차이가 나요.
음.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효율이 얼마나 뛰어나느냐를 봐야 돼요.
음.
뭐 효율이 어지간히 좋아서는 일라이릴리를 당해낼 수 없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일라이릴리라는 그 엄청난 브랜드를 가지고 다른 회사들이 들어오는 것보다 훨씬 더 오래 빨리 이 시장을 다 장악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 오억 사천만 달러를 시장에서 조달을 해서 공장도 짓고 그냥, 아, 십오조 원어치의 매출을 올릴 그 물량까지도 다 확보를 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 경쟁력을 이길 수 있느냐는 거죠.
이 효과 뭐 최근에 뭐 회사 측에서만 발언한 거긴 하지만 인벤티지랩 쪽에서 굉장히 야심찬 이야기를 해서 여쭤보고 싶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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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정도면 뭔가 일라이릴리에 맞설 만큼의 기술력이라고 할 수 있지 않나.
네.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능성이 있어요.
네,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두 가지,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제가 두 가지 측면을 말씀드렸잖아요.
네.
하나는 가격 경쟁력이 되느냐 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펩타이드임에도 임에도 불구하고 효율이, 흡수율이 너무 뛰어난 겁니다.
네.
동물 실험에 된 동물 실험에서 그렇게 나왔다는 거죠.
음.
그런데 아, 임상에서도 그렇게 나올 가능성이 아, 매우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이건 뭐로 의미하냐면 펩타이드로 임상을 했는데도, 세마글루타이드로 임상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효율이 너무 좋아서 그렇게 되면은 가격을 떨어뜨릴 수 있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펩타이드하고 저분자 화합물하고의 가격 경쟁이 이게 뭐 이십 배에서 오십 배 차이 난다고 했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 차이가 날 수 있는데 그, 아, 인벤티지 랩의 그 이제 효율이 좋기 때문에 가격을 낮출 가능성이 있다.
아. 잖아요. 네.
두 번째는 일라이릴리가 하고 있는 거는 일일 일 회 경구용인데 인벤티지 랩은 일주일에 한 번만 먹어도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 환자의 편리성이 크다는 측면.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해볼 만하다라는 거죠.
음. 가장 비만 약 시장에서 주목을 할 만하다. 그러면 인벤티지랩인가요?
아, 일단 경구용 쪽으로 간다 그러면 인벤티지랩이 이제부터는, 어, 아마 임상에 대해서도 그렇고, 어, 이제 빅파마들이 야, 이거 재밌다라고 해서, 어, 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 저는 사실 한미약품 같은 경우는 또 근손실 방지제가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쪽이 오히려 뭔가 에너지가 더 충만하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건 아닌 건가요?
<clears throat> 아, 두 개 다 필요한 거죠.
어.
그래서 경구용으로 가는 것도 필요하고 근육을, 근육 손실을 방지하는 것도 이것 이외에도 너무 좋습니다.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근육 손실과 관련한 이, 아, 이 제형의, 아, 이 기술의 매력도라는 것은 굉장히 커요.
네.
그래서 단순히 그냥 비만 치료제로 사용되는 게 아니라, 아, 이제 한미약품에 아직까지는 동물 실험에서만 증명을 했고 임상에 들어가야 되는데, 저는 이제 굉장히 매력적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임상, 아, 그 동물 실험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회사들이 보여주지 못했던 동물에서의 그런 근육 그 기능, 기능에서의 개선을 보여줬어요, 이 회사가.
음. 아. 음.
그래서 비임상 단계임에도 불구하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 물질에 대해서는 앞으로 잘 지켜봐야 되는 물질이고요. 향후에는 비만 치료제뿐만이 아니라 더 큰 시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인 되면은 근육이 빠지잖아요.
맞아요.
항노화가 다른 게 아니라 근육이 빠지는 이 시장에 제대로 된 치료제가 없는데 나올 가능성이 있다, 있다라는 거죠.
아. 있는 거죠. 어.
그래서 그 가능성조차도 보여주는 치료제가 거의 단 한 개도 없었습니다.
이쪽은 연구가 많이 안 된 영역인가요?
연구가 됐죠.
어.
연구가 됐고 거의 대부분 실패를 했고 그 물질들이 비만 치료, 쉬운 비만 치료제로 다 넘어와서 일라이릴리도 그 비마그루맙이 그렇게 아, 연구가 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음.
그래서 잘 안 돼서 비만으로 넘어왔는데 한미약품은 지금 남아있는 거죠.
네.
이쪽으로 가도 되고, 어, 근육 보강제로 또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확장성이 매우 뛰어나다.
그 확장성이라고 이야기해 주셨는데 가지고 있는 이 회사의 물질이 여기에도 사용될 수 있고 이렇게 병용이 될 수 있으면 가치가 더 높아진다라고 보면 돼요.
그렇죠. 네.
어.
그리고 남들이 하지 못하는 영역에서 뛰어난 효과를 보인다 그러면 이거는 가치가 엄청나게 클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음.
그리고, 어, 근육 보강과 관련해서 근육 손실 아니면 근육을 오히려 붙여주는 이런 치료제는 아직까지 제대로 된 게 나온 게 없습니다.
네. 아, 나온 게 없어요?
아, 그렇죠.
어.
그게 만약에 됐다 그러면 <laughs> 엄청난 효과고, 그 다음에 노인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음. 빨리 그런 게 개발이 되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아, 저도 나이를 먹기 때문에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